해봐야 되는데 지금은 한 16마디 정도 되네요.
음.
이제 수박은 이건 일반 수박이기 때문에 너무 높잖아요. 이렇게 되면 너무 무거워져가지고 이게 툭 떨어지죠. 이제 이거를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알맹이를
오,
여기 이렇게 안착시키고 다시 이거 위로 올리는 거예요.
오.
그리고 계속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무거운 수박은 땅에 이제 서 자라고 나머지 잎은 위로 올라간다.
밑으로 내려앉고. 네, 그렇죠.
예.
그럼 위로 올라간 수박들은 막 광합성도 잘 되고 또 그 광합성 된 거를 이제 열매들한테 주는 거죠.
어, 예. 음. 병충해 방지하기도 좀 유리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수박은 밑에, 잎 밑에를 좀 방지를 해야 되는데, 뭐 우리는 뭐 약제를 사용하지 않지만 일반적으로는 뭐 괜찮은 방법 같은데요.
이게 맞지 않나.
예. 어.
이렇게.
그리고 그 옆에 건 또 뭐예요?
자, 아 맞다. 저희는 원래 수박만 알려드리려는데 보너스로 이건 참외예요. 참외.
어, 참외도 수직 재배하고 있어요?
저희도 그렇죠.
어,
이거는 한번 눕혀서 재배해봤고요.
음,
이거는 얘도 수직 재배로 쫙 올리려고요.
음, 음, 어,
일단 참외는 가볍거든요. 그래서 따고 관리하기 쉽게 참외를 키우고 있고요.
음,
지금 여기 밑에는 이거 눕힌 참외고요.
음,
이제 여기는 복수박이에요. 복수박.
오,
복수박도 수직 재배하고 있고요. 이거는 약간 수박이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 보내서 여기도 약간 참외처럼 툭툭 뗄 수 있게 열매맛처럼.
음,
저희는 덩굴 전문이니까요.
<laughs> 어,
이제 여기로 넘어가시면 여기까지 다 복수박이고요.
예.
이거는 애플 수박이에요.
그건 쪼만하잖아요.
네.
복숭아보다 더 작죠? 예.
복수박이 한 이 정도면 애플 수박 한 요 정도?
어,
되게 진짜 사과처럼 한 손에 가질 수 있는 그 정도.
빨리 달렸으면 좋겠어요.
얼른 먹고 싶네요. 벌써부터 군침이 도네요. <laughs> 제가 수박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어,
저쪽도 보시면 수박이 여기도 애플 수박이에요.
어,
애플 수박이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기대가 됩니다.
음, 아, 수박 농사를 많이 해보셨어요?
처음입니다. 많이 먹긴 해봤는데 처음이에요.
예. 그래서 오늘 실습으로 하고 있는 거죠.
네.